안녕하세요. 먹보대장잔입니다. 우리 오늘 잔이가 어디 왔냐면요. 여기는 양양 정암해수욕장인데 여기는 특이하게도 바닥이 다 자갈로 되어 있습니다. 물론 모래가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. 자, 잔 어떤가요?
아이고, 여기 경치 보세요. 저기.
네.
물이 깨끗하네요.
네, 물 깨끗합니다. 깨끗해요. 자, 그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쪽 이제 해수욕 하는 데고요. 자, 여기서부터
파도 소리 좀 보세요.
네, 파도 정말 좋습니다.
자갈.
네. 네, 오늘 와 정말 시원합니다. 자갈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저기가 주차장인데요. 이 주차를 하고 오면 됩니다. 시원해요, 바다가.
보세요. 돌 보세요.
네, 돌도 이쁜 거 돌 많아요. 이쁜 돌이 많고요. 그 다음에 어쨌든 이제 파도가 살짝 높은 것 같긴 한데, 네. 지금까지 정암해수욕장 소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